안녕하세요. 브라운 성형외과에서 눈, 코 성형 예정인 박무영이라고 합니다. 일상생활 할 때 모르는 사람들 그냥 한 번씩 쳐다볼 때가 있잖아요. 그때마다 이제 사람들이 저한테 눈 뜨는 게 왜 그러냐 이런 식으로 이제 좀 싸가지 없게 생겼다 그런 소리를 많이 들어가지고 수술을 진행하게 된 것 같습니다. 추구하는 연예인이 한 명 있는데 좀 조심스럽게 송강 눈이 좀 되고 싶은 그런 욕구가 있습니다.
원장님한테도 송강 말씀드렸나요?
조심스럽게 얘기는 했었는데 그쪽으로 조금 더 만들어 주겠다는 말씀을 좀 하셨긴 했었습니다. 눈을 뜨는 힘이 없어가지고 이제 앞트임과 윗트임으로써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눈을 좀 또렷하게 만든다고 하셨고요. 이제 절개 같은 경우에는 원래 비절개를 좀 많이 하신다고 하셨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지인분이 비절개를 했었는데 한 육 개월 뒤에 다시 돌아가더라고요. 할 거면은 영구적이 하는 게 낫지 않나 해가지고 절개로 시작했습니다. 코는 제가 이제 셀카 찍을 때 옆태를 많이 찍는 편인데 옆태를 찍을 때마다 이제 매부리 코랑 이 복코가 심해가지고 코가 좀 길어 보이는 경향이 있어요. 고정도 많이 하고 그러는데 이제 그것 때문에 이제 성형을 진행하게 된 것 같습니다. 인스타에서 릴스 같은 거 보면은 잘생긴 사람들과 이쁜 사람들 보면은 코가 엄청 이쁜 거예요. 정확하게 이제 성형을 하고 싶다는 계기는 스물세 살부터인 것 같습니다. 코 하면 어떨까 했는데 너 코 하면 정말 잘생기실 것 같다 이런 소리 많이 들은 것 같아요. 매부리 좀 깎고 보형물, 실리콘을 놓고 좀 콧대를 살려주면서 이제 복코를 없애야 되니까 복코 안에다가 기증을 넣어서 콧대를 좀 세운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콧볼과 콧망울이 좀 더 높아져가지고 좀 더 같이 줄여지게 이렇게 진행한다고 하였습니다. 김병수 L이라고 좀 직선형으로 이 코로 원장님한테 보여줬었는데 흔쾌히 허락해 주셔가지고 유튜브에서 브라운 성형외과 코를 봤는데 남성분이 코 한 걸 봤는데 되게 저한테 마음에 들어가지고 그렇게 해서 브라운 성형외과에 와서 진행하게 된 것 같습니다. 셀카를 많이 찍다 보니까 인스타 인플루언서를 좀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있어서 릴스 많이 찍고 그러고 하고 싶습니다.
지금은 그러면 안 찍으세요?
어, 지금 얼굴에 자신이 없어가지고요. <laughs> 성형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서 지금 손에 땀이 나는데요. 무섭습니다. 네.
수술 후에 더 잘생긴 모습으로 인플루언서 하고 싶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무영님 같은 경우에는 그 안검열은 똑같이 보이는데 눈이 작아 보일 때, 이런 경우 이제 눈 뜨는 힘 자체가 짝짝인 경우여서, 지금 이제 무영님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눈 뜨는 힘이 다르다 보니까 그거를 이제 교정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조금은 더 어려운 케이스라고 볼 수는 있는 그런 상태인데, 크게 뭐 어렵진 않으니까, 어렵다기보다 수술 중간에 이제 환자분이 조금 이제 아프다, 요게 가장 문제긴 한데, 근데 막 많이 아프진 않을 거예요.
음, 음. <laughs> 네.
조금 안 아픈 건 아니다 정도.
네.
네, 그것만 좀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수술하신 적은 없다고 되어 있으시고 이제 매부리 개선이랑 코끝 처짐 길어 보이는 거 개선 원한다고 적혀 있으세요.
네. 네.
더 본인 원하시는 게 있으신지.
복코가 이제 기증능 넣으면 높아지잖아요.
네.
그럼 자연스럽게 콧볼도 이렇게 줄어드는 건가요?
그렇죠. 콧볼도 본인이 신경 쓰이면 살짝은 좀 줄이는 게 나을 것 같긴 한데,
네, 좀 줄여주실 수 있으면 같이.
아, 그럼 콧볼도 좀 같이 하는 걸로 할게요.
네. 네.
그러니까 약간 여기 매부리 있으니까 매부리 조금 다듬어 주면 좋을 것 같고, 그죠?
네.
밑에서 이제 좀 퍼진 느낌이랑 화살코 느낌이 약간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모아주면서 콧볼을 좀 높여야 되겠죠.
맞아요. 네.
콧볼, 이게 눈보다 이게 밖으로 넘어가지 않아서 축소 꼭 해야 되는 경우는 아니긴 하지만 여기가 지금 폭이 넓어서 많이 줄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네. 네.
남자분이셔서 너무 또 얄쌍해지면 또 더 길어 보이는 느낌 만들 수 있어서 보고, 근데 코끝 높이면 쫙 약간 줄긴 하거든요.
네.
그래서 보고 필요하면 하는 걸로 할게요. 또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여기 이제 기증능 하잖아요.
맞아요. 네.
흡수된다고 얘기가 좀 들려온 얘기가 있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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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본인 보니까 비중격도 크게 있긴 해서 같이 튼튼하게 지지하면 크게 막 많이 흡수되거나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
준비되면 바로 들어갈게요. 마음 편하게 하시면 돼요.
You know we don't play, stay out the way. Check out this look on my face. I'll come save the day. Give me my cape. Look at I'm flying away. Five star cream of the crop. Go and make spot. Go and put the cherry on top. This one can't be stopped. Giving them shock.